고수들에게는 이런 공통점이 존재했습니다. 그들은 그들 스스로를 절대 속이지 않습니다. 모른다면 모른다고 할 줄 압니다. 타인을 의식해서 대충 알면서 고개를 끄덕이기 전에 먼저 다가가서 자신이 잘 모르겠다고 이야기할 줄 아는 기백이 있는 사람입니다. 그들은 내면과 외면의 불일치로 인해 오는 감정 소모를 전혀 하지 않습니다. 탓하지 않고 척하지 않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며 그들은 누구 앞에서도 자신의 가면을 내려놓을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. 제가 오랫동안 바라본 큰 사람들은 이런 공통점이 있었습니다. 그들은 스스로에게 매우 솔직한 사람입니다. 그렇지만 그들은 타인에게는 탓하지 않을 줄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. 결국 자기 감정에 솔직할 줄 알고 내외를 동시에 일치시키는 정직한 그들이야말로 맡은 일에 큰 성과를 내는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.